처음에 입어본 스타일은 미디 기장의 플리츠 스커트 위에 핑크 니트를 한번 입어봤어요. 뭔가 루즈하고 루즈한 느낌이긴 한데 되게 멋스럽죠? 저 안에 되게 얇은 프릴이 있는 화이트 셔츠를 레이어드하고 주름 치마를 같이 입어봤어요. 저렇게 소매가 살짝 동그란 형태로 끝이 모아지는 형태인 것도 되게 특이했고, 코스에 요번에 가보시면 가장 잘 나가는 섹션에 핑크 베이지 코디가 완전 주력이더라고요. 이 블라우스는 저렇게 손맛이 되게 좋은 블라우스였고, 니트는 힙을 덮는 기장으로 되어 있고 게이지가 굉장히 좀 두꺼운 헤비 게이지였어요. 이 주름 스커트는 허리는 밴딩으로 돼서 되게 편했고 랩 형태더라고요. 그게 조금 특이해서 끈 라인이 되게 언밸런스하게 떨어지는 그 느낌도 되게 멋있었어요. 이번에는 그 핑크핑크 존에서 핑크 셔츠를 입었어요. 코스 하면 또 셔츠잖아요. 약간 저렇게 crinkle이 있는 듯한 저런 표면감에 washed된 면 셔츠에다가 밑에 selvage 데님, 로우 데님을 입었는데 되게 뭔가 편안한데 정말 꾸안꾸 같은 그런 looking이죠. 셔츠를 입을 땐 항상 저렇게 turn up을 꼭 해, 하셔야 돼요. <laughs> Turn up을 한 셔츠에 보시면 표면에 살짝 주름이 구김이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상태랍니다. 자, 그 위에다가 아까 메인 화면에도 있던 blocking 스웨터를 입었어요. 근데 핑크에 핑크인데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죠? 핑크가 톤톤이고 밑에 저렇게 다홍빛이 나는 레드가 저렇게 블럭이 강한데도 데님에 매치한 이유도 있고 핑크가 전반적으로 좀 이렇게 톤이 맞아서 그런지 되게 예뻤어요. 버튼도 히든으로 되어 있고 아무튼 코스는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사랑스러운 느낌? 얘는 되게 크롭한 기장이고 품 자체는 되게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안에 셔츠를 입어도 전혀 부대끼지 않고 뭔가 신입생 캠퍼스 룩 같다는 저만의 생각이 있습니다. <laughs> 저 셔츠는 특징적인 거는 카라가 살짝 좀 와이드한 느낌이 있고 저게 되게 공들여서 단추도 조절할 수 있게 두 개씩 달려있더라고요. 이 스웨터는 보시면 원사가 되게 폭신폭신한 느낌이고 되게 부드러워요. 포켓이 있어요. 그리고 히든, 버튼이 히든으로 되어 있죠. 이 데님을 제가 이번에 코디를 많이 했는데 뒤쪽에 상세 설명드릴게요. 이번에 입은 거 같은 데님 바지에 위에 티셔츠를 화이트 티셔츠를 입었어요. 근데 또 네 개는 딱 그린으로 넥 라인만 포인트가 되니까 되게 영하고 뭔가 해시한 느낌이 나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데님의 흰 셔츠. 이 티셔츠 같은 경우에는 앞뒤가 같은 조직으로 되어 있는 양면 소재인데 요즘은 워낙에 반팔 티셔츠들도 되게 이렇게 딱 고시감 있는 거를 되게 선호하다 보니까 소재가 점점 두꺼워지더라고요. 지금 입기 딱 좋은 정도 두 개의 반팔 티셔츠고 이 데님은 셀비지 데님이더라고요. 그래서 끝 라인에 저렇게 처리가 아예 되어 있는 원단이에요. 자, 이번에 에스에스의 마이크로 미니스커트가 되게 유행할 거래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봤습니다. 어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저 블루 가디건이랑 골지 느낌의 가디건이에요. 약간 이너로 입어도 괜찮을 것 같고 저런 가디건에 밑에는 살짝 스판 원단이거든요. 스판 원단인 그래서 되게 편안하더라고요. 스트레치가 잘 돼서. 보시면 되게 니트가 곱죠? 코스는 옷이 뭔가 되게 고운 느낌이 있어요. 데님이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저 가디건은 얘는 저런 스판 원단이에요. 약간. 그리고 저렇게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되게 편안하더라고요. 오랜만에 미니스커트 입으니까 좋았어요. <laughs> 코스 하면 또 하나가 되게 아방한 핏에 되게 루즈한 roomy한 느낌의 원피스, 코튼 원피스가 되게 딱 떠오르신 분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입어봤어요. 요번에 코스 메인에 있던 화이트 면 원피스, 코튼 원피스를 입었고 그 위에다가 저렇게 조직이랑 원사가 달라서 조직감이 느껴지는 베이지색 니트 베스트를 레이어드 했거든요. 이건 마네킹이 입고 있었던 착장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원사 두 개를 섞어서 패턴으로 보이게 했더라고요. 너무 예뻐요. 저 원피스는 루즈한 핏 대비는 되게 핏이 예뻤어요. 니트 조끼는 스웨터 형태로도 있거든요. 둘 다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두루두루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얘야말로 정말 손이 많이 간 원피스죠. 보시면 단작도 보면 엄청 디테일이 많고 소매도 되게 볼륨이 있고 밑단도 저렇게 앞뒤 기장차가 있고 정말 진짜 공이 많이 들어간 원피스더라고요. 그만큼 입으면 핏이 진짜 예뻐요, 여러분. 코스에 이번에 신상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가서 구경도 하시고 저렇게 많이 많이 입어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